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스마트폰에서 링크로 회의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. 여기 카톡이나 문자 등으로 온 줌 초대 링크가 있습니다. 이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 줌에 로그인이 따로 되어 계시는 분이 아니라면 다음과 같이 이름을 입력하라고 뜰 겁니다. 여기에 여러분의 회의 참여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는데요. 각 회의마다 요구하는 양식대로 이름을 적어줍니다. 그러면 짜잔! 갑자기 전면 카메라가 켜지면서 비디오 미리 보기가 활성화되죠. 이 부분에서도 본인이 원하는 방향을 설정 후 아래에 있는 두 참가 버튼 중 선택해줍니다. 이 단계에서 저는 회의 참가 대기실에 머물게 됩니다. 왜냐하면 회의 주최자가 대기실 기능을 활성화해 놓는 바람에 제가 마음대로 들어갈 수 없거든요. 이 상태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회의를 나가거나 아니면 입장을 수락해 줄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. 그리고 마침내 주최자가 저의 입장을 허가해주면 이렇게 연결이 이루어지게 되죠. 여기서 필수인 것은 바로 왼쪽 아래에 있는 오디오 연결입니다. 이걸 활성화해줘야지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말을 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상대방의 말을 들을 수 있기 때문이죠. 꼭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. 다음에는 진짜로 줌의 응용 조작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 CUBE-TEAM의 강의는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통해 만들어집니다. 광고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.